혁신적인 말리고스 운영 도적. 왕파도 해볼 만한 듯. 왕파. 저는 말리고스를 <laughs> 부활시키겠다. 이 현상수배를 이용해서.
발리라. 그 상대는 제이나.
나머지 카드의 value가 워낙 좋아서 현상수배가 똥카드여도 살릴 수 있을 거예요.
후회하게 해드리죠. 등 뒤를 조심해.
마법사, 템포 법사겠죠? 두억신이도 이길 수 있게 삼십 댐 이상 가능함? 안 굴려봐서 모르겠어요. 그걸 넣어야 되나? 그 칼날꽃잎 가져오는 걸 넣어야 되나? 아, 절개도 있구나. 망가 절개, 망가 절개. <laughs> 아, 이게 될라나?
한번 가볼까?
그냥 치지 맙시다. 형태가 있으니까. 아... 오, 코브트 환영술사. 나중에 말리고스를 일일로 불러올 덱이죠. 카드죠.
한번 가볼까?
얘 컴복 같은데? 아무것도 안 해. 컴법이네.
한번 가볼까?
내 노래에 맞춰 춤춰주겠니?
사티루스. 저는 사과나무.
나도 썩어 문드러져라.
컴법이 막 비전 기술병으로
내 빌림에서 나가.
인내자, 안내자가 함정임. 에이, 그래도 안내자가 있어야죠. 엠파보다 내 덱을 빨리 찾아서 십오 뎀 넣자인데 같이 들어오줘서 상대가 대응이 쉬워짐.
나는 헤친다. 험난한 바다를. 날 집에 보내줘.
<laughs> 하스돌만 아니면 당장 뺀다고. 그렇죠. 하스돌이니까 안내사는 꼭 있어야지. 아, 뭘 털어야 되지? 소멸을 털까? 음, 발드.
나는 해친다. 날 험난한 집에 보내줘.
한번 가볼까?
아, 핸드가 너무 넘친다. 요원을 뺄까? 아, 근데 어그로 만나면은 요원 필요한데. 뭐야, 여기다가 유성을 써? 그래도 핸드 어지간히 털 게 없나 보다.
우리는 굶주려 있다.
살려주세요. 기습, 넘어가.
켈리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.
요원,
이 친구 빛내기.
아껴놓. 아, 칼 찰걸. 요원, 이왕이면 비전기술병 자를 때도 필요하고. 아, 소멸도 있는데. 눈보라 가져왔어. 여기선 불기둥이겠죠, 근데? 눈보라? 유성? 유성? 또 기습. 기습은 아껴놓읍시다. 비전기술병 나왔을 때 잡아야 되니까.
죽음의 그림자에서 벗어날 수 없다.
내 빌림에서 나가!
아, 오지게 버티네. 아, 말리고스야. 아니, 오렴. 하수인이 너무 많다. 너무 많아.
썩어 문드러져라. 너도 썩어 문드러져라.
그래도 거의 다 털었어.
실제가 형성된다.
어, 나왔다. 칠 방어도. 사실상 요 덱이 두억시니보다 힐량이 많지 않나요? 두억시니는 어차피 나오면 지는 거고. 기습으로 자르고, 요원,
이 친구 혼내기.
요원,
이 친구 혼내기.
팔고. 오! 현상수배 각. 현상수배로 동전 가져올 각이죠. 요걸로 죽였을 때 동전 갖고 올 수 있어요. 말리고스 나와라, 말리고스. 난가? 자, 말리고스 턴이 다가오고 있어요.
어이, 깜깜한 거 좋아하나?
여덟 장. 아, 다 모였는데? 아. 어, 소멸?
죽음의 그림자가 커진다.
종말이 다가온다.
아, 말리고스가 안 나와. <laughs> 어, 칼. 아, 진짜 안 나온다. 영능 때문에 열 장 돼가지고 타요. 어떡하지? 동전을 써야겠네.
고요한 죽음.
진짜 말리고스 나올 때 됐어. 세 장? 삼분의 일이죠.
화염의 딸들.
오! 헐! <laughs> 어, 괜찮아. 죽을 정도 아니. 아, 알렉이 있지? 아! 님, 제발. 아씨.
고요한 죽음.
아, 이거 어떡하냐? 저렇게 써야겠는데? 아, 이걸로 동전 만들 걸.
빨리 선택해야 한다.
어쨌든 무조건 말리고스 뽑겠네. 어, 알렉 아니야. 야, 맨 마지막에 말리고스.
얼마나 감내해야 하나? 얼마나 감내해야 하나?
카드가 없어.
우선 요거 내고.
너 뒤에 괴물!
아닌가? 아닌가?
죽음의 그림자가 커진다. 죽음의 그림자가 커진다. 빨리 선택해야 한다.
오! <laughs> 예! <laughs> 예! 이것이 내 피스타일. <laughs> 야, 이거죠, 이거. 아, 너무 좋다.